안녕하세요. 달달 짭짤 과자부터 파티용품까지 다이소 신상을 가득 가져왔어요. 모두 소개해드릴게요. Go go! 품절 대란템 메론킥이 다이소에 달달한 메론향에 바삭바삭 사르르 녹는 바로 그 맛. 디저트로 good! 롤케이크 모양 솜사탕이에요. 겉은 레몬향, 안은 딸기향으로 초를 꽂아 간단한 이벤트로도 활용하기 좋아요. 눈을감자 신상 출시 칠리치즈 프라이즈 맛이에요. 칠리 양념에 치즈가루가 듬뿍, 매콤 짭짤한 중독적인 맛이랍니다. 발그레한 볼이 매력 터지는 동물 걸이 인형이에요. 복슬복슬한 털의 개구리, 공룡, 펭귄 인형으로 준비했어요. 강아지 얼굴이 빼꼼, 피크닉 가는 인형 가방 세트 소개할게요. 인형과 가방은 따로 분리할 수 있고 귀여운 말티즈와 푸들로 준비했어요. 보들보들한 촉감의 범고래와 상어 인형이에요. 귀염통통한 모양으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아요. 파티 분위기 up 시키는 왕관 파티 풍선이에요. 핑크와 골드 컬러 두 가지로 출시했어요. 별빛 달빛 가득한 파티 풍선도 보고 가세요. 실버 컬러와 로즈 골드 컬러로 준비했어요. 생일 파티, 기념일에 딱 대형 숫자 파티 풍선이에요. 구십 곱하기 삼십삼 센티미터 대형 사이즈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푹신한 거실을 위한 패턴 퍼즐 매트 소개할게요. 해양 동물 패턴과 자동차 패턴으로 준비했어요. 티니핑 캐릭터 가득한 컬러풀 보고 가세요. 하츄핑, 반짝핑, 초롱핑, 빛나핑, 오로라핑까지 한 번에. 사용할 땐 색이 묻어나지 않고 투명하게 발려요. 뚜껑이 없어도 잘 마르지 않는 오래오래 사인펜이에요. 뚜껑을 열어두어도 육십 일 이상 마르지 않아요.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데코타일 시트지예요. 뒷면 이형지를 제거 후 붙이기만 하면 끝! 세 가지 컬러로 준비했으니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리폼용 시트지예요. 벽면에 포인트를 주거나 가구를 리폼할 때 사용하기 좋아요. 오늘 소개한 다이소 신상 어떠셨나요? 이 상품들이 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전국 다이소 매장과 다이소몰에서 만나보세요. 그럼 안녕!